예수님을 꼭 닮은 사람, 그런 사람으로 장성한 분량에까지 그의 인격과 인품이 자라나서 하나님의 나라의 유업을 잇는 거예요. 그런 사람으로 여러분들을 저는 세우고 싶어요. 맞춰보세요. 여러분이 귀해요? 제가 귀해요? 그렇지요. 저는 수단이고 여러분의 목적입니다. 할렐루야. 오늘은 우리 은혜의숲교회 생일날입니다. 하나님께서 2006년도부터 이 대한민국이라는 땅에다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을 불러 모으셔서 은혜의 숲이라 이름을 붙여주시고 이 숲에서 서로가 복음을 깨닫고 사랑을 나누고 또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가족들로 지내게 해주셨습니다. 이 교회를 창설하시고 지금까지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신 우리 예수님, 우리 하나님, 우리 성령님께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지난 수많은 세월 동안 이 부족하고 모자라고 늘 실수 많은 이 목회자와 함께 같이 예배드리고 같이 교회 생활 하시면서 참아주시고 또 인내해 주시고 어렵고 힘들 때마다 더 충성해 주시고 함께 달려와 주신 우리 권사님들 너무 감사합니다. 집사님들 너무 고마워요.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 청년들, 여러분들 정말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기억하시고 기뻐하시고 복 내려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을 빌어서 저는 은혜의 숲교회 담임 목사로서 이 사도 바울이 마음속에 품고 기도하면서 갖고 있는 목회를 하는 이유, 한 목사로서 인생을 살아가는 이유를 여러분들에게 아주 짧은 설교지만 여러분들에게 한 세 가지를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앞에 24절과 이런 데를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한다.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내 육체에 채운다 라고 말합니다. 사도 바울이 목회를 하면서 쉬웠다는 거예요? 어려웠다는 거예요? 굉장히 어렵고 힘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일을 자기 몸을 가지고 수행하는 것이 뭐라고 비유를 하냐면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내 육체에 채우는 것과 같다 라고 고백하면서 이 어렵고 힘든 일이지만 이 괴로움을 괴로움으로 여기지 아니한다. 나는 너무너무 기뻐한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29절 보니까 이를 위하여, 이 목회 사역을 위해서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라고 말합니다. 저는 이 목회자 사도 바울의 고백을 제 인생에다가 나도 그렇다 라고 말하기에는 너무 부끄럽습니다. 말도 더듬잖아요. 너무 부끄럽고 <laughs> 나도 이렇다 라고 얘기하기에는 적절하지 않습니다. 저도 어린 세월 방황도 많이 했고 갖은 질병 시달리고 다른 아이들 다 다니는 학교도 못 다니고 청춘의 시절 여행 한번 가지 못하고 굶주리고 헐벗고 왜 살아야 되는지 알지 못해서 자살까지 생각하면서 그렇게 고단한 세월을 살았던 한 시절이 있습니다. 그때는 하나님이 왜 이렇게 하시는가? 우리 어머니 태몽이 굉장히 좋았거든요. 막 옥동자가 <laughs> 꿈에 보였대요. 그래가지고 나를 낳고 우리 어머님이 늘 그랬거든요. 너는 막 왕자님 같은 옥동자다. 너는 복을 받고 잘 될 거다. 늘 말씀하셨거든요. 근데 잘 되기는 개뿔, 아이고. <laughs> 고생만 죽어라 하고 힘들었어요. 근데 나중에 알게 됐습니다. 누구 때문이냐면 여러분 때문이라는 거죠. 여러분들을 섬기는 목회자로 하나님께서 세우시기 위해서 은혜의 복음이 무언지를 먼저 나로 하여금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그런 세월을 한동안 살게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어린 시절부터 사고를 당하고 몸이 장애가 오고 이런저런 고통을 당하고 괴로웠던 모든 청춘의 시절은 다 오늘날 여러분들을 위해서 예비하기를 원했던 은혜의 복음을 예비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과정에서 겪은 것들이에요. 그래서 저에게는 굉장히 소중한 인생이고 또 여러분들에게도 굉장히 소중한 과정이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살아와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목회를 하면서 제가 목회를 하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세 가지만 간단하게 얘기를 하려고 그래요. 첫째는 뭐냐면은요, 제 목회 소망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충분히 전해드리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25절 보세요. 내가 교회의 일꾼 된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직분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라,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이 말을, 이 헬라어를 쉽게 번역하면 이런 뜻입니다. 들어보세요. 나는 여러분께서 여러분들을 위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채우라는 소망을 받고 교회의 일꾼이 되었습니다. 라는 내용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가득 채우라는 소망을 제가 받고 이 소망대로 하기 위해서 교회 일꾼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제가 고생하고 제가 울고 제가 밤을 새워 공부하고 수십 년 동안 생각하고 공부한 은혜의 복음을 여러분들에게 충분히 전하는 것이 제 인생의 목회의 소망입니다. 이 복음은 본문 말씀에 보면 비밀이라고 되어 있어요. 어느 정도 감춰져 있는 비밀이냐? 만세와 만대에 걸쳐서 감춰진 것이라고 얘기해요. 이 μυστήριον이라고 하는 이 헬라어는 영어로 말하면 the mystery라는 단어입니다. 그 비밀, 그 신비예요. 그래서 그 비밀, 이 비밀은 세상 사람들이 모릅니다. 그리고 제가 볼 때는 우리 교회 성도들 중에 한 명 이외에는 모릅니다. 여러분 스스로는 이 은혜의 복음을 충분히 채웠다고 생각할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은 스스로가 나는 이 은혜의 복음을, 이 비밀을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춰져 있던 이 비밀을 나는 좀 알고 있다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아니에요. 몰라요. 제가 볼 때 여러분들은. 그래서 이 비밀한 복음을 여러분들에게 충분히 전하는 것이 제 목회 소원이에요.
저는 제 목숨이 끊어지는 순간까지, 목회의 기간은 이제 70까지 하겠죠? 70까지 충분히 말씀을 전하고 나머지 세월은 책을 쓰면서 저에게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이 은혜의 복음을 여러분과 세상에 충분히 채우는 일을 끝까지 하다가 마지막에 숨을 거두는 것이 제 소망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이 목회 첫 번째 소망에 대한 여러분들의 믿음이 중요해요. 그것이 뭐냐? 여러분들은 충분히 들으려고 하셔야 돼요. 할렐루야. 충분히 들으셔야 됩니다. 그것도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나오시는 분들이 있는데 정말 귀 쫑긋 세우고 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제발 귀 쫑긋 세우고 목사님을 통해서 주신 은혜의 복음을 깨닫기 위하여 충분히 여러분들의 영혼의 배를 채우는 데에 인생의 숙제로 삼으시고 그렇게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뭐냐? 그렇게 충분히 세우는 이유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저는 여러분들의 마음속으로 이렇게 고백하기를 원해요. 나는 예수님이 전부다. 예수님이면 다 됐다. 예수님을 내가 얻었으니 이제 더 이상 소원이 없다. 예수님이면 아무것도 더 이상 필요치 않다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되게 하는 거예요. 오늘 27절 하반절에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라고 되어 있어요. 이 문장도 좀 어려운 문장이라서 쉽게 번역한 문장을 읽어드릴 테니까 들어보세요. 공동번역 성경에 나와 있어요. 이렇게 돼 있어요. 이 심오한 진리는 이렇게 돼 있어요. 이 심오한 진리는 곧 이방인인 여러분이 그리스도를 믿게 되었다는 사실과 첫 번째, 두 번째는 또 그리스도의 영광을 차지하게 되리라는 것입니다. 라는 거예요. 이게 영광의 소망이라는 뜻은 뭐냐면 예수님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여러분들 안에 계시다는 사실, 이것하고요. 두 번째는 여러분 안에 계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여러분들도 똑같이 차지하게 되었다는 사실을 깨닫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것을 정말 깨달으셨습니까? 이것 깨달은 사람은 인생이 바뀝니다. 여러분 안에 예수님이 계시다는 사실 하나하고, 두 번째는 여러분 안에 계신 그 예수님하고 여러분들하고는 하나예요. 하나가 되어서 예수님의 그 영광을 여러분들도 차지하게 된다는 것이에요.
이것을 깨달은 사람은 이게 이제, 아, 이제 나는 됐다. 예수님이 내 인생의 전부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저는 오늘 아침에 제 카톡 사진을 다시 Jesus All이라는 문장으로 바꾸었어요. 뜻이 뭐냐면 Jesus, 예수님, All은 뭐예요? 전부다. 예수님이 전부예요. 예수님 외에 더 가질 것 없어요. 예수님이 있으면 아무것도 부족한 것이 없어요. 그러나 반대로 예수님 없으면 하나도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다른 모든 것 다 얻었어도 여러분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계시지 아니하면 사실은 아무것도 얻은 게 아닙니다. 이것을 깨달아가는 것입니다. 깨닫는다는 것은, 안다는 것은 그렇게 간단한 일은 아니에요. 제가 안다는 말을 4단계의 심층적 의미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어요. 내가 뭘 안다라는 것은 첫째, understanding 한다는 것이 머리로 지성으로 이해한다는 말이에요. 예수님이 전부 다 Jesus all, 이 말은 여러분들이 지금 다 understanding 했어요. 그 문자를 알아들으니까요. 그러나 이 말은 그냥 지성적으로 알아들었다고 해서 아는 게 아니고, 두 번째 익스피리언스, 경험해 봐야 돼요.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경험시켜 가고 계세요. 기독교는 역사적 종교라고 말합니다. 불교나 이런 데는 역사적 종교라고 얘기를 안 해요. 그냥 묵상하고 가부좌 틀고 깨달으면 된다고 그래요. 그런데 기독교는 하나님이 하늘과 땅을 창조하시고 역사를 시작해서 마지막에 예수님이 재림함으로 말미암아 역사를 마감하는 때가 있어요. 역사는 뭐냐? 시간과 공간을 따라서 당신이 선택하고 예정한 백성들을 그 시간과 공간에 일정한 시기에 두어가지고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하시는 거예요. 뭘 경험하게 하시는가? 하나님이 영원한 예정과 계획이 있어서 성부, 성자, 성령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영원한 주요 하나님이신 그분을 우리 안에 들어오게 하시는 역사예요. 그분이 들어왔다고 하는 이 진리는 우리가 더 이상 아무것도 필요치 않을 만큼 완전한 거예요. 그래서 그 그리스도의 영광을 나도 동일하게 차지한다는 사실을 경험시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사람은 이제 그 경험을 처음 시작하는 나이일 수도 있고 신앙의 초보일 수도 있어요. 신앙생활을 하면서 예수님이 정말 내 안에 계시구나. 그리고 그 예수님과 내가 하나가 되었구나. 그러니 그 예수님의 모든 영광과 놀라운 통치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는 내가 가지고 있구나.
이걸 깨닫는 거예요. 이걸 깨달으면 돈이 없고 직장이 없고 세상에 버림받아도 이 모든 것들은 나에게 그 하나님의 영광을 차지하는 과정으로 주어지는 것이라는 사실을 알아가고 이해하고 소망 가운데 견디고 이기고 감사하고 작은 일일지라도 충성을 다하며 자기 맡은 사명을 잘 감당하는 사람들이 되어져 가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렇게 되어져 가다가 어느 날 세 번째를 알게 되죠. 그게 뭐냐? 안다는 말은 깨닫는다는 뜻인데 realize라고 하는 단어예요. 리얼은 실체라는 거예요. 실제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나와 하나가 되었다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신 하나님의 영광이 내 것이라고 하는 그 실제가 마음속에 접촉이 되어져요. 아, 이런 것이구나. 그걸 이제 깨닫는다고 그래요. Realize. 거기까지 오셨어요? 못 오셨지. 그러니까 아직 충분히 못 들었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understanding 하는 정도에 지금 있는 사람들이 상당수가 있고, 제가 볼 때는 경험하고 있는 사람들도 있고, 어떤 사람은 realize 하고 있는 사람도 있어요. 네 번째는 뭐냐면 왼쪽에 영어 제일 뭐냐, 사랑으로 하나 된 몸을 알아요. Oneness, 하나됨이에요. 일치예요. 이 사람 뭐냐? 무슨 말이냐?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고는 그 understanding한 지식을 자기의 행동, 인격적인 삶과 하나가 돼요. 일치가 되어져요. 그래서 자기의 삶하고 자기가 아는 것하고, 성경에 믿는 것과 아는 것이 하나 된다는 얘기가 나오는데, 자기가 믿는 것과 사는 삶이 하나가 되어지는 거예요. 그 길로 걸어가는 거예요. 그 과정에서 예수님이 전부다라고 하는 사실을 고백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예수님이 전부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게 하기까지 열심히 말씀을 전해서 여러분들이 모두 다 나는 이제 됐어. 목사님 나 됐어요. 이제 다른 복 필요 없어요. 다른 것 가지고 기도하고 울고 뒷자지 않을 거예요. 나는 하나님께 주신 은혜면 충분해요. 어떤 고난이 와도 어떤 환난이 와도 나는 걱정 없어요, 목사님.
라고 말하는 단계까지 가도록 저는 하고 싶어요. 세 번째, 그 결과로 예수 사람 되게 하는 것입니다. 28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여기서 세운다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는데요. 이 말은 파리스테임이라고 하는 헬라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 앞에 세워놓는다는 뜻입니다. 저는 나중에 하나님 앞에 여러분들과 함께 갑니다. 그리고 은혜의 숲의 대표자로서, 은혜의 숲의 목자로서 여러분들을 데리고 하나님 앞에 가서 여러분들을 하나님 앞에 한 사람 한 사람 세워놓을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여기 홍귀동 집사가 있습니다. 이 집사는 저의 복음을 듣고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이을 자로 손색이 없는 완전한 자입니다. 보시옵소서 하고 세워드릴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이제 홍기동 집사를 보고 그렇다. 우리 귀동이가 너의 목회를 통해서 이제 나의 나라를 받아서 경영할 만한 훌륭한 왕 같은 제사장이구나. 귀동이에게 이 나라를 맡기노라. 그리고 저한테 말씀하실 거예요. 내 사랑하는 이정우 목사야, 잘했다. 수고했다. 너에게 면류관을 주노라 할 거예요. 그럼 저는 그 면류관을 쓰고 한번 써보기만 하고 다시 벗어서 나를 이런 일로 부르시고 나를 용서하시고 나를 가르쳐 주시고 나를 목회하게 해주신 예수님께 그 면류관을 드릴 것입니다. 다 은혜입니다. 예수님 때문입니다. 당신 때문에 했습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그렇게 세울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일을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교회를 한 사람 한 사람들을 하나님 앞에 세우고자 함이라. 완전한 자로. 여기서 완전한 자라는 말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이른 자를 말합니다. 성경 말씀에 이런 데 있습니다. 에베소서 4장 14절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렇게 돼 있어요. 예수님을 꼭 닮은 사람.
그런 사람으로 장성한 분량에까지 그의 인격과 인품이 자라나서 하나님의 나라의 유업을 잇는 거예요. 그런 사람으로 여러분들을 저는 세우고 싶어요. 저는 그냥 여러분들이 예수님 믿고 이 세상에서 뭐 직장 잘 갖고 뭐 건강하고 배부르고 등 뜨시게 살다가 그렇게 가는 것을 위해서 길게 기도하지 않아요. 진짜요. 저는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 위해서 기도하는데, 기도해요. 기도하는데 여러분들 건강하게 해주십시오. 직장 들어가게 해주십시오. 이런 것 가지고 길게 하지 않아요. 하나님 잘 부탁합니다. 이 정도입니다. 대부분의 기도는 뭐냐? 하나님 제발 이 권사님이, 이 집사님이, 이 청년이 제가 전하는 은혜의 복음에 대해서 잘 깨달아서 예수님을 알게 하시고 경험하게 하시고 체험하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예수님이 전부라는 사실을 깨닫고 장차 내 자신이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이을 자라는 사실을 정말 깨달아서 예수님 닮아가는 성도에 대한 목표를 가지고 인생이 그렇게 자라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예수님 닮게 해주십시오. 이게 제 가장 큰 기도 제목입니다. 늘 기도 제목은 대부분 그렇게 마칩니다. 그런 소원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기도해 드리고 또 설교한다는 사실을 깨닫고 꼭 여러분들은 예수님 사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따라서 하겠습니다. 예수 사람 되겠습니다. 예수 사람 되겠습니다. 이것이 여러분 저의 이유입니다. 저라고 하는 존재의 이유라고요. 저는 이 세상에 왜 태어났는가? 여러분 때문에 태어났습니다. 저 배부르고 등 따시고 출세하고 성공하고 좋은 옷 입고 잘 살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온 것이 아닙니다. 저는 순전히 100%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이을 자로 세울 한 목회자를 준비하기 위해서 저를 세상에 보내셨습니다. 그래서 태어났고, 그래서 고생했고, 인생에 살아야 될 이유를 알지 못해서 죽음의 고비를 넘기면서 은혜의 복음을 깨닫고 이해하게 됐습니다. 공부 엄청 많이 했습니다. 왜? 그 진리를 깨닫기 위해서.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충분히 전해서 여러분들 하여금 예수 알고 체험하고 예수가 전부라는 사실을 깨닫고 예수 소망 갖고 살게 하려고. 그래서 나중에 여러분들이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이을 자로 하나님 앞에 세워놓으려고 하나님께서 저를 이 세상에 보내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퀴즈 맞춰보세요. 여러분이 귀해요? 제가 귀해요? 그렇지요. 저는 수단이고 여러분의 목적입니다.
저는 소모품이고 여러분들이 목적이에요. 하나님은 저보다 여러분들을 더 사랑하십니다. 여러분들이 훨씬 귀한 분들입니다. 여러분, 대통령이 귀해요? 백성이 귀해요? 백성이 귀합니다. 이걸 잊어버리면 안 돼요. 이걸 착각하면 안 돼요. 세상의 군왕들이 착각하는 것이 있어요. 지가 높은 줄 알아요. 아니에요. 섬기는 자들입니다. 백성 섬기라고. 그런데 세상의 군왕들은 자기가 높은 자리에 앉아서 온갖 좋은 것 다 갖고 못된 짓 다 하면서 백성을 속이고 그렇게 살아갑니다. 만약에 제가 그렇게 산다면 그게 어디 인생이겠습니까? 그러니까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사랑하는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오늘 사도 바울의 목회 소원을 제 소원으로 빌어서 말씀드립니다. 저는 충분히 여러분들에게 은혜의 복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들으십시오. 할렐루야. 그리고 여러분들이 저는 예수님의 전부라고 하는 사실을 제가 깨달은 이 보석을 여러분들의 마음속에도 완네스가 될 때까지 예수님을 바라보시기를, 소망 중에 바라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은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이을 자들입니다. 세상에서 성공하려고 이 세상에 나온 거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여러분 나중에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받을 자들입니다. 여러분들은 다 왕이에요. 우주가 왜 이렇게 큰지 아세요? 여러분의 나라가 그렇게 많은 거예요. 왕들입니다. 그 나라를 유업을 이을 자로서 만군의 왕이시오 만주의 주이신 예수님, 우리들의 형님, 그분을 닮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이것을 두고 저도 목회하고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인생을 잘 살아가시면 우리 은혜의숲교회가 세상의 어떤 교회보다 복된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